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특히 십이 점 구, 십일 인치 두 가지 모델은 사이즈는 다르지만 성능은 거의 동일하다. 딱 하나 차이가 있다면 바로 디스플레이다. 사 세대 십일 인치 모델은 화면 사이즈가 작으며 엘시디 소재로 되어 있다. 반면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인치 모델에는 미니 엘이디가 탑재되어 있다. 벤치마크 점수 결과 지피유 퍼포먼스 사 케이에서 육십, 팔십 프레임 이상을 유지하는 편이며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기준 씨피유는 싱글코어 이천육백 점대, 멀티코어 일만 점대의 성능을 발휘한다. 이는 아이폰 십오 프로에 탑재된 에이 십칠 프로 바이오닉 칩보다 더 압도적으로 높은 성능으로 피씨급이라고 봐도 무방하다. 먼저 십일 인치 모델은 여러분이 평소 휴대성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, 특히 학습용이나 외부에서 드로잉 편집 등 사용해야 하는 분들에게 적합하다고 본다. 아무래도 십이 점 구 인치 모델은 키보드나 부가 액세서리까지 장착하면 노트북을 갖고 다니는 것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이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